이것도 되게 재밌는 영상이 될 거야. 지금 104 찾았거든?
네.
여기 맞춰서 이제 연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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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2, 4, 2, 1, 잠깐만, 2, 아니지? 2, 1, C. 됐어. 그러니까 이게 박수 소리야. 연습하면 돼.
아, 악보 없어졌다.
다시. 뭐야? 이렇게 다 울어? 다시 위에 줄 해봐. 아니지, 아니지. 여기서는 누르는 게 아니잖아. 잠깐만.
안 눌렀는데?
2, 2, 2. 잠깐만, 잠깐만. 아, 오른손이었구나. 2,
점점점 했는데요.
빠바이, 1, C,
네.
점점점. 다시 해봐. 2, 3, 4, C. 이게 이제 들어가야지. 아니지, 아니지.
아,
박자 맞춰야지. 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울지 말게.
뭐였지? 아, 틀렸다.
아, 이게 드럼이 좀 어렵다. 그러지 말고. 이게 드럼이 하지 말고.
어렵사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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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한 번만 하고. 2, 3, 오케이. 심플하게 봐. 이렇게. 3형.
뭐야? 세 번째 줄 신경 쓸 거야.
이거예요? 세 번째 줄이 네.
세 번째 줄? 맞아, 맞아. 근데 소리가 앞에 게 강하고 뒤가 약하게 들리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약간 앞에가 터치가 센 것 같아. 똑같이. 그치, 그치. 그치, 똑같이. 아니면 뒤가 차라리 세야 돼. 강약이 되면 안 돼. 무조건. 됐어? 다시 음악.